안녕하세요. 창원 서상동에 위치한 일 층 상가 임대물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아파트 단지 인근에 위치하였고 서상동 메인도로변 일 층 상가이며 유동인구 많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으로서 보증금은 삼천만 원에 월세 백팔십만 원입니다. 권리금이 있는데요. 권리금은 사천오백만 원이며 협의 가능합니다. 서상동에서 찾아보기 힘든 귀한 면적인데요. 전용 면적은 백십이 점 오칠 제곱미터로서 삼십사 평입니다. 코너 각지이면서 창이 폴딩도어로 되어 있어 분위기 있는 물건이에요. 내부 한번 보시면 생각보다 넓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내부 잠시 보시겠습니다. 이 물건에 대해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. 창원시 의창구 서상동에 위치한 일 층 상가 임대 물건으로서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보증금은 삼천만 원에 월세 백팔십만 원이고요. 권리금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. 전용 면적은 서른네 평입니다. 지금까지 유니에이스 공인중개사무소의 차소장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매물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